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
Good morning. 우리 딸들 방에 와서 먼저 초딩이부터 깨우고 우리 유딩이 깨우고 일어나. 음. 우리 초딩이는 요새 한가해요. 저의 아침 시작을 보여드릴게요. 밤새 입속 세균을 없애기 위해서 에이피 치약으로 짠! 치카치카치카 치카를 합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양치질을 치카치카라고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세안을 합니다. 세안할 때 손으로 세안하세요. 저는 요 루미스파를 이용합니다. 루미스파는 이 분 동안 세안 시 사용하는 거고요. 저는 이걸 사용함으로써 제가 고민했던 주름, 모공관리, 탄력 등이 해결돼서 꾸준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루미스파 없이는 세안하는 게 어색해요. 이렇게 세척도 너무 간편해요. 실리콘 헤드거든요. 세안을 한 후에 거울을 마주보면 너무 상쾌하고 개운하답니다. 써보세요. 저의 모든 기초 제품은 뉴스킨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너, 그리고 재생 에센스부터 모든 제품의 성분까지 안심하고 쓸 수 있어서 아이들과 같이 바르고 있어요. 예뻐져라, 젊어져라 하면서 바르는 모습입니다. 요 수분크림은 여름에 너무 적합해요. 수딩젤처럼 이렇게 쓰면 촉촉한데 끈적이지 않아서 제가 너무 애용하고 있는 수분크림이랍니다. 역시 젊어져라! 이제 우리 둘째 등원 시간이에요. 이렇게 엄마 손잡고 가는 모습이 너무 착하고 기특해요. 역시 둘째는 사랑입니다. 잘 다녀와. 그동안 큰애는 혼자 온라인 수업도 척척 해내고 있답니다. 기특하죠? 이제 저도 좀 먹어볼게요. 처음 유산균부터 한 알. 저의 보물창고입니다. 저는 파마넥스 제품들을 애용하고 있어요. 저희 온 가족이 먹고 있는 유산균부터 티알구십, 그리고 너무 즐겨 먹고 있는 이너뷰티 간식이에요. 우리 아이들 유산균, 바로 이제 아래층 좀 지저분한데 쉐이크, 티알구십 쉐이크들은 녹차 맛부터 곡물 맛 종류별로 있고, 티알구 요 쉐이크는 운동 후에 먹고요. 이거는 운동 전에 타먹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하루차도 타먹고 프로틴도 타먹고, 전쟁 같은 출근 시간을 마치고 여유 있게 설거지도 합니다. 설거지할 때는 이코스피어 세제를 쓰고 있습니다. 친환경 세제예요.
이코스피어 세제 외에는 다른 건 못 쓰겠더라고요. 써본 사람은 알아요. 이렇게 주방 정리도 하고 분리수거도 비닐 따로 플라스틱 따로 하고요. 건조기에 있는 빨래를 집어 던집니다. 이압! 그리고 다시 또 빨래를 건조기에 올립니다. 끝도 없죠. 이제서 저도 쉐이크 좀 먹어볼게요. 쉐이크는 제가 티알 구십 챌린지를 통해서 상품으로 받은 벌크형이에요. 바닐라 맛을 먹어볼게요. 바닐라 맛에는 바나나를 넣고 물과 두유 또는 우유를 넣어서 믹서로 휘잉휘잉 갈아요. 요게 중독적이어서 귀찮아도 한번 갈아 드셔보세요. 더 맛있고 풍미가 장난이 아닙니다. 컵에 쭉 따라서 요게 끝이 아닙니다. 홈메이드 그래놀라를 찹찹찹 한 번 더 찹찹, 땅에 떨어진 것도 한 번 톡톡 넣고요. 아깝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 또 그냥 먹지 않아요. 제가 마케터잖아요. 또 먹는 모습을 공유합니다. 음, 맛있어. 신나 신나. 어떻게 신나. 너무 좋아. 이러면서 먹어요. 저의 일상입니다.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는 바지는 잠옷바람 위에만. <laughs> 그리고 저희 딸내미 학원 갈 준비도 시킵니다. 머리를 찹찹 묶어서 머리숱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옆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저도 인스타를 통해서 사람들과 소통을 합니다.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아침 한 끼를 때우고 있습니다. 한 끼 식사 대용으로 티알 구십은 정말 강추해요. 저희 아이들도 바쁠 때는 이 티알 구십 쉐이크를 타줘요. 이렇게 가라앉은 그래놀라를 한 입 싹 먹었을 때 정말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제가 어디 가는지 보세요. 아낌없이 먹겠다고 여기에 물을 희석해서 제가 종합영양제 유스스펜을 먹고 있습니다. 똑 따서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 알을 쏙. 끝이 아니죠. 이제는 콜라겐 뷰티 플러스를 먹어볼게요. 망고 맛이라서 진짜 하루에 세 개 이상 먹으면 안 되는데 세 개 이상 먹게 될 정도로 정말 맛있어요. 젤리라서 쏙 뽑아 먹으면 정말 간편하고 맛도 있어서 좋아요. 저는 이제 운동을 가볼게요.
번지 physio 진짜 힘들거든요. 그리고 또 계단으로 올라옵니다. 휴. 그럼 또 씻을 맛이 나요. 저 씻고 올게요. 짠! 씻고 나서 파워 마스크팩 갈바닉 전용입니다. 운동 후 달아오른 얼굴 피부 온도를 확 낮춰줘요. 강추입니다. 그리고 또 간식으로 콜라겐 쭉! 너무 맛있어서 정말 수시로 먹게 돼요. 딸랑딸랑 너무 맛있어요. 쪽 빨아 먹으면 망고 맛이 당부도, 당도 채워져요. 음. 제가 베러피 카루차 자몽 맛을 그렇게 좋아해요. 아침에 먹으면 눈이 번쩍 떠지는 느낌인데 이렇게 수시로 수분 공급도 해주고, 자, 책도 읽어요. 저는 책이랑 정말 거리가 멀었던 사람인데 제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면서 자기 개발에 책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았고 책에서 얻는 게 정말 많아요. 이렇게 수분 공급하면서 제가 집에서 재택근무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요즘입니다. 여기까지 저의 모닝 루틴이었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